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장코치의 왕쉬운 영어 장코치입니다.
장코치의 왕쉬운 영어 김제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뭐 need to 동사.
Need to 동사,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아, 예, 그렇죠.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었죠.
우리 첫째 시간에 want to 동사.
아, 네. 네, 그럼 오늘 배울 표현은 뭔가요?
뭐 뭐 하고 싶다. 오늘 배우고 싶은 거는 우리가 우리 지난 시간에 뭐 1편, 2편에서 배웠던 것들을 조금 더 우리가 실생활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좀 동사가 들어간 표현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고 계시면 실생활에서 영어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 네. 음, 네. 아, 좀 더 말을 많이 할 수 있는 동사를 알려주시겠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동사를 활용한 표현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want to 동사 뭐 뭐 이렇게 해서 뭐 나는 영어를 배우고 싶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배우다라는 동사를 learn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제 영어를 배우다, 뭐 역사를 배우다, 뭐 이렇게 뒤에 뭐가 들어오면서 어,
네. 네. 음. 그쵸. 보통은 배우다로 끝나진 않죠. 뭘 배우다라고 붙여줘야 그게 완성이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또 우리 지난 시간에 뭐 우리 김 코치님 말했듯이 뭐 돈을 벌다, 자 이렇게.
그쵸. 그냥 벌다라고 뭘 버는지 알 수 없죠.
그렇죠. 이제 make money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동사와 함께 뒤에 이렇게 뭔가 걸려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우리가 자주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있어요.
그냥 돈을 벌다. 네. 네.
그 표현들을 몇 가지만 일단 여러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가장 쉽게 사용하는 게 대중교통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죠? 뭐 버스를 타다, 지하철을 타다, 택시를 타다 이런 거 있어요.
대중교통 많이 사용하죠. 그럼요.
그죠?
너 뭐 타고 왔니? 버스 타고 왔는데? 택시 타고 왔는데?
어, 그죠, 그죠. 타다 그럴 때 어떤 동사를 쓸 것 같아요?
타다. 보통 학교에서 예전에 배울 땐 많이들 배우셨을 텐데, ride.
어, 어, 어. Ride는 사실 이제 뭐 안장에 올라타다, 자전거 타다 이럴 때 ride를 쓰기도 하는데, 아, 그러니까 굉장히 쉬워요.
네. 네. 좀 이상하긴 했어요. 네. <laughs>
이제 take라는 동사를 쓰면 됩니다.
아, take.
그러니까 버스를 타다 하면 take a bus, 택시를 타다 하면 take a taxi, 지하철을 타다 하면 take a subway.
Take taxi, take subway. Subway가 지하철인 건 다 아시겠죠?
<laughs> 어, 어, 음, 그렇죠.
<laughs> 아, 그렇게 take와 어떤 버스라던가 택시라던가 지하철 혹은 뭐 자동차까지도 다 이렇게 타다라는 표현이 가능한 거네요.
어, 그렇죠.
Take는.
그래요. 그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김코치님한테 우리가 배운 그 표현 한번 활용을 해보죠.
네.
뭐, 김코치님, 저, 당신, 아, 야, 김제자님, <laughs> 죄송합니다.
김제자입니다. <laughs> 네네.
아, 당신 뭐, 버스를 타고 싶나요? 자, 이렇게 물어본다면,
아, 그러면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want to learn을 뭐 want to 동사를 넣어서
뭐, 뭐 하고 싶나요? 어, 그렇죠. 그럼 답변만 한번 해보세요. Do you wanna take a bus?
아, yes, I wanna take bus.
그렇죠.
나는 버스를 타고 싶어요.
타고 싶다. 우리가 첫 시간에 배웠던 거 이제 Do you wanna drink coffee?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죠?
네.
그때 답변 어떻게 하셨?
아, 여기에 drink 대신에 take를 넣어주면 take와 take a taxi라고 한다면 택시를 타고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 이렇게 활용이 되는 거예요.
Take subway.
그러니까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굉장히 지난번에 배운 표현들을 좀 더 확장시켜서 많은 표현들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런 표현 하죠. 나는 택시를 탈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I need to take taxi.
take a taxi.
Take a taxi.
그렇게. 나는 지하철을 탈 필요가 있어요. 이러면 I need to take a subway.
뭐 보통 말은 이렇게 하겠죠.
자,
뭐, 나 지하철 타야 하는데 이렇게 한다면 이걸 영어로 한다면 I need to take subway.
그렇죠. 충분히 이렇게 표현하셔도 돼요. 그죠?
나 버스 타야 되는데 I need to take bus.
뭐 한국 사람도 전형적으로 I must, I have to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
아, 많이 들어봤어요. 네.
그거 약간 조심스럽게 사용돼야 될 표현이에요.
음, 그렇죠. 그걸 아, 나 버스 타야 되는데 이 말을 잘 표현, 잘 해석을 해보면 나는 버스를 타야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I need to take a bus.
<laughs> 오케이.
네. <laughs> 굉장히 유용한 표현입니다, 이거.
자, 뭐, 오케이.
네.
그러면 기왕 take란 말이 나왔으니까 한번 보죠. 또 샤워하다.
네.
샤워.
샤워하다.
집에서 뭐, 너 뭐 하고 있니? 이렇게 나 샤워하고 있어. 이럴 때,
아, 보통 샤워하다라는 하나의 단어가 없나요?
아, 없어요.
아, 그게 있었으면 그거 좋았을 텐데.
샤워라는 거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 명사예요, 샤워.
네, 샤워.
그러니까 샤워하다. 이럴 때는 똑같이 take a shower.
음. 아, take shower. Take가 정말 유용하다. Take shower.
그죠? 뭐, 너 샤워,
뭘 모르면 take 넣으십시오, 여러분. <laughs>
너 샤워하고 싶니? I wanna take a shower. 자, 이러면 나 샤워하고 싶어.
음. 아, 나 좀 씻어야 되는데 어제 너무 피곤해서.
그럴 때 I wanna, I need to 해도 되고 I wanna to.
이럴 때 I need to take shower. 난 지금 샤워할 필요가 있어.
그렇죠.
이 말이 나 지금 샤워해야 돼.
아, 둘 다 됩니다.
음.
또 이제 좀 쉬다, 휴식을 취하다, 휴식을 가지다. 나 좀 쉬고 싶어. 이럴 때 또 take를 쓰면 돼요.
Take. 오늘 take를 위한 <laughs> 날이네요.
아, 그냥 뭐 take나 잡죠.
<laughs> 네. 음.
Take a rest.
아, take a rest.
Take a rest. 아, 그게 휴식하다, 취하다.
Rest 휴식하다. REST.
나 좀 쉬어야 되겠어. 이러면 의역을 했어요.
음.
나는 좀 쉴 필요가 있다.
I need to rest. 아, take a rest.
I need to take a rest.
음.
그죠? 나 좀 쉬어야 되겠어. 자, 이거, 난 좀 쉴 필요가 있다.
정말 유용한데요.
자, 요렇게, 이제 이걸 의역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뭐, 나중에 조금씩 친숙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겁니다.
그럼요. 하루에 하나씩만 외워도 그게 어디예요?
자, 뭐, 그냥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해보죠. 택시를 타다,
Take a taxi, take a bus.
지하철을 타다,
아, take a subway. 죄송합니다.
버스를 타다.
Take a bus.
오케이. 자, 샤워하다,
Take shower.
휴식을 취하다.
Take rest.
Take a rest. 오케이.
Take a rest.
자, 오늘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